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4절까지 보겠습니다. 찾으신 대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아멘. <clears throat> 에스겔서는 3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1장에서 24장, 25장에서 32장, 33장에서 마지막 장까지 제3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33장에 들어와서 이제 이스라엘의 회복, 나라가 다시 회복되겠다. 이제까지 당했던 고초, 또 어려움, 힘드는 일, 이러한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제 이러한 회복, 이러한 어려움을 통해서 다시 이제 회복시키고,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clears throat> 이건 조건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거냐, 아니면 너희들이 그냥 옛날처럼 노예처럼 포로로 살 거냐. 40장부터는 하나님에 의해서 회복된 새 나라가 다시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들에게는 영원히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들의 그 마음의 고백 그리고 결정하는 그 아름다운 흔적으로 이제 에스겔서가 끝을 맺고 있습니다. 33장에 이제 들어와서 성경에 파수꾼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2절 끝부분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는다. 오늘 이 파수꾼, 이 파수꾼이라고 하는 이 말은 이 선지자들에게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가정의 가장에게도 또 교회의 지도자, 목사와 장로와 권사와 집사와 이 중직자들에게도 이 파수꾼의 역할을 하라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로 말하면 이제 대통령이나 장관들이다, 관직에 있는 이런 분들. 자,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나라의 파수꾼을 하나님이 파송을 하는데 몇 사람을 선택하느냐 하면 <clears throat> 자기들 가운데 하나를 택하여. 지도자는 여러 사람이 필요하지만 실질적으로 결정하고 정리해야 될 사람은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의 지도자의 영향력이 참 중요하다 하는 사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파수꾼에 대한 얘기를 조금 같이 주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나서 만나는 사람들이 주로 세 종류로 나누고 있습니다. 첫째는 부모로부터 만남이 있습니다. 자기가 태어나고 싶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해 주신 만남입니다. 어느 부모에게 태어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미리 선택해서 그 부모 속에서 태어나는, 그래서 육적으로 보면 부모님과의 만남, 태어남입니다. 두 번째는 이러한 부모로부터 태어난 것으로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믿고 우리 인간이 거듭남을 중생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육체적인 관계가 떠나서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영적인 만남입니다.
이 만남은 하나님의 만남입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뿐만 아니라 기도할 수 있는 특권도 주시고 예배에 동참할 수 있는 은혜도 주시고 공동체 속에서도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말의 특권까지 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럼 세 번째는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게 하셨으면 반드시 사명자로 부르신다는 겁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많지만 대통령이 되거나 그 나라의 지도자는 한 사람입니다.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이 선택해서 불러주시기까지 파란만장한 삶도 살아야 되고 어려움도 경험해야 되고 어떨 때는 죽음의 위기 앞에 살다가 다시 오뚜기처럼 뻘떡 일어나는 그러한 일도 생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명은 이 대통령으로부터 국가의 지도자로부터 부름받을 수도 있지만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은 이 사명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그 사명입니다. 이거는 영적으로 태어난 자들에게만 주어진 영적 사명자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일에 대해서 책임 있게 의무 있게 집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진짜 파수꾼의 뜻은 뭐냐? 파수꾼의 뜻은 경계하여 지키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경계는 뭐냐? 보초 서는 겁니다. 보초. 적들이 오는지, 재앙이 오는지, 환난이 올 것인지 미리 높은 망대 위에 올라가서 먼 곳을 바라보면서 자, 우리에게 어떠한 위험이 도사리고 오는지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이 정부의 조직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한 나라의 조직이 진짜 이 인터넷 얽히고 설키고보다도 더 큰 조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찰의 조직, 군인의 조직, 행정의 조직, 그것만 아니라 체육계의 조직, 다 문화의 조직, 이런 어마어마한 일이 조직에 얽매여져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교회를 통한 영적인 조직의 한 부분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고의 조직이 잘 된 조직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경로당입니다.
경로당의 조직은 남들이 알 수 없는 어마어마한 조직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잘된 조직은 교회입니다. 교회 조직은 세상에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알 수 없는 조직, 영적으로 얽매여져 있는 이런 조직입니다. 자, 이런 조직 속에서 오늘 이루어져 가고 있는 영적인 파수꾼을 하나를 세워라. 그래서 이 경계에 실패하면 모든 백성들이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 보초에 실패하면 적군에게 집어삼키는 것은 일순간입니다. 우리나라는 이 보초의 역할이 참 중요합니다. 몇 년 전에 북한에서 내려온 휴전선 38선을 뚫고 내려온 친구들이 몇 사람 있었습니다. 자유가 그리워서 아주 지뢰도 넘고 DMZ 그걸 넘어서 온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보초는 꼬박꼬박 졸다가 아유 갑자기 자기 그 보초 서 있는 이 잠자는 거기에 와서 막 창문을 두드려요. 그래서 뭐 보초는 밖에서 졸고 있고 안에는 그 부대 30, 40명이 잠자고 있는 동안에 막 창문을 막 두드리고, 나 북한에서 왔어, 나 자유 찾아왔어 그러더래요. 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유가 아니라 수류탄을 가지고 왔으면 일개 소대가 그 자리에서 죽게 되는. 그래서 보초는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경계의 실패는 하지 말아라. 어떤 일이든지 교회 지도자들도 졸다가 보면 이런 위기가 있고, 국가의 보초도 졸다가 보면 이런 위기가 있고, 여러분 그래서 경계의 실패자는 최고의 악이다라고도 군대 용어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영적인 파수꾼에 대한 얘기를 같이 나누면서 자, 3절 봅니다. 그 사람이, 파수꾼이 그 땅에, 이스라엘 땅에, 우리가 살고 있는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칼이 전쟁입니다. 위기, 우리로 말하면 이 생명의 위협을 주는 모든 칼, 모든 칼의 임함을 보고, 이게 이제 보초가 눈에 보여지는 겁니다. 이 파수꾼의 눈에 칼이 오는지 바람이 부는지 태풍이 오는지 뭐 이런 걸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사이 우리들의 삶을 가만히 보면요, 참 좋은 세상이에요.
옛날에는 뭐 한번 비가 온다 그러면 라디오에서 한번 들으면 그 뭐 훌 지나가 버리잖아요. 지금은 일기예보가 얼마나 정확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일기예보는 저 공중 높은 곳에서 구름을 보고 바람의 흐름을 보고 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꼴짝꼴짝마다 아니면 우리 동네마다 언제 몇 시에 비가 온다 뭐 이런 것까지 다 하잖아요. 요사이 또 우리나라에는 또 얼마나 이 통신시설이 잘 됐고 인터넷 시설이 잘 되어서 여러분 손 안에 들고 있는 스마트폰에도 보면 날씨를 다 봅니다. 이거는 뭐 내가 살고 있는 하얀 땅만 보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가야 할 곳, 앞으로 목적지가 있으면 언제 몇 시에 무슨 일이 일어나겠다, 어떤 날씨가 있겠다, 이런 것까지 우리는 정보가 다 보여지잖아요. 진짜 우리는 살기 좋은 세상에 살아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런 파수꾼의 역할이 칼이 임함을 눈으로 목도한 거예요. 이건 뭐예요? 전쟁이 임할 일이다. 이 칼이라고 하는 이 칼의 의미는 전쟁만이 아니에요. 자, 우리로 말하면 예배를 드리려고 할 때, 기도를 드리려고 할 때, 우리의 질병이 찾아왔을 때, 우리 몸에 이상이 있을 때, 여러 상황에 대한 이런 임함이 왔음을 보고 그 다음에 파수꾼이 해야 할 일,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를 한다. 이 파수꾼의 역할이 이겁니다. 눈으로 목도한 거예요. 그냥 가만히 지하에서 있는 게 아니에요. 요사이는 지하에서 충분히 이야기합니다. 옛날에 지하에는 지상을 볼 수가 없지만 요사이는 지하에서 다 온 세상을 다 봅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칼이 임함을 보고 파수꾼은 뭘 하느냐? 나팔을 분다. 나팔. 여기 이 나팔은 염소의 뿔로 만드는 나팔입니다. 이 나팔의 사용도가 여러 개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해주는 칼, 전쟁이 임하면 곧 전쟁이 온다라고 하는 경고, 경각심을 부는 나팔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모여서 절기가 온다든지 그러한 큰 나라의 축제가 있으면 기쁨의 나팔입니다. 그리고 연주용의 나팔도 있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예배의 나팔을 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 영적인 파수꾼이 하는 일입니다. 자, 그 땅에, 대한민국에 아니면 이스라엘 땅에, 이 우리가 살고 있는 하양 땅에 칼이 임함을, 전쟁이 왔음을, 전염병이 왔음을 보고하고, 그리고는 나팔을 불어서 백성들에게 일일이 다 경고합니다. 자, 4절. 그들이, 백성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여러분, 듣고도, 이거는 오늘날 우리들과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실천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도 우리는 안 하는 것. 이거는 꼭 그것만 아닙니다. 나팔 소리를 들었으면 우리는 뭐 한단 말이에요? 정신을 차려라. 하나님의 경고의 소리가 우리에게 들려졌으면 그 경고의 소리를 듣고 정신을 차려야 돼요. 저는 가끔씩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일본이 멸망할 때 원자탄 두 방으로 손을 바짝 들었잖아요. 손을 들기 전에 미국이 요사이 말하면 이 삐라 종이에 글을 써서 일본을 향해서 여기에 살고 있는 백성들은 매달 며칠까지 그 지역을 떠나십시오. 여러분들이 이 지역을 떠나지 아니하면 여기는 원자 폭탄이 떨어져 당신네들이 죽음이 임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삐라를 종이 조각을 적어서 그 지역을 확 뿌려놓고, 여러분, 사람들이 그 종이 조각을 하나 받아 들고는 경고잖아요. 경고. 죽음의 경고예요. 이 죽음의 경고를 했는데 종이를 받아든 사람들의 마음이 달라. 다 달라. 야, 우리에겐 죽음이 온다. 앞으로 며칠 있으면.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따리 싸고 떠나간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 야, 미국이 아무리 그렇지만 우리에게 전쟁에서 뭐 패배하게 만든다고 우리를 죽인다고 그럴 수가 없어. 우리는 안 떠나가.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지켜야 돼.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 떠날까 말까 고민한 사람도 있고. 여러분, 그런데 그들이 정해놓았던 그 시간에 비행기가 뿅 날아오더니만은 공중에서 원자폭탄 툭 떨어져. 그럼 그들이 아, 진짜네. 그런 땅속에 들어가도 이런 죽음을 가져와요. 이런 경고는 우리에게 뭘 하게 만드냐? 정신을 차리게 만들어요. 여러분, 우리 가정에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우리 직장에도 그렇고 내가 살고 있는 어느 지역이든지 이런 경고의 소리가 있을 때 이건 남의 얘기로 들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어떨 때는 와, 그 말씀을 어떤 사람은 참 은혜 받고 좋았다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에이, 뭐 쓸데없는 소리, 매일 목사님 하는 그 얘기지만 아니에요. 경고의 얘기는 내가 정신을 차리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정신을 차리면 그 말씀이 정말로 꿀송이처럼 달고 그게 내 인생의 좌표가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전하는 목사의 말을 신뢰가 없거나 믿지 못하면 항상 뭐요? 그것은 나와 상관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목사도 정신을 차려야 되지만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 이런 경고를 보고도 정신을 차리지 아니하면, 자, 정신 차리지 아니함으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다 자기에게 다 뒤집어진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이런 영적인 파수꾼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선지자의 영적인 파수꾼의 사명은 그냥 굴떡 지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만큼 우리를 향하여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럼 이 파수꾼은 오늘날 우리에게 뭘 해야 하느냐? 첫째는 자신을 지켜야 됩니다. 아무리 누가 뭐라 그래도 내가 천당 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내 자신을 지킬 줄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영적인 가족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어야 됩니다. 영적인 파수꾼. 어쩌면 우리의 가족, 우리의 식구, 우리 구역에 있는 믿음의 자녀들, 더 나아가서 우리 기관에 있는 식구들, 영적인 가족의 파수꾼을 지킬 수 있는 자가 여러분 진짜 사명자로서 감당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교회의 파수꾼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주님께서 자신의 피로 사주셨기 때문에 구원의 방주요 사랑하고 섬겨야 할 일입니다. 우린 이런 일을 두고 우리 모두가 함께 나의 일처럼 하나님이 주신 일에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깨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의 사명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영적인 파수꾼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경계 보초에 실패하는 자가 아니라 오늘 그 땅에 칼이 임함을, 전쟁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고, 들었던 백성들은 정신을 차리고 깨어 근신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울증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있다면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고 말씀 나누고 감사하는 시간들이 그들에게는 언제나 하나님의 주시는 복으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영적인 파수꾼으로서 우리 기관에도 우리 교회도 각자의 가정에도 주님 깨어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경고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사명이 불타는 우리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팔 소리가 붕 하고 불 때 이건 나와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라 죽음의 위기 앞에 우리는 반드시 정신을 차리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잘 감당해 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갱년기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나라가 화평하고 감사하는 내 마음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정말로 하나님의 숨소리를 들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드리겠습니다.